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오늘 본문은 여섯째 대접과 일곱째 대접의 심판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섯째 대접에서는 일명 아마겟돈 전쟁이 나오는데요. 아마겟돈 전쟁은 사실 새로운 전쟁이 아닙니다. 16장에 나온 백마 탄 예수님과 두 짐승과의 전쟁, 또 앞으로 볼 20장에 나오는 사탄의 곡과 마곡의 전쟁을 동일하게 묘사한 것입니다. 모두가 같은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죠. 용, 짐승, 사탄과 그 하수인들이 땅의 임금들을 미혹해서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하지만 그들은 주님의 재림 때에 완전히 패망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마겟돈 전쟁은 3차 세계대전이나 종교전쟁 같은 물리적 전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 간의 전쟁, 즉 교회와 세상 간의 전쟁입니다. 12절을 보면 이 전쟁이 벌어지기에 앞서 유브라데 강이 마른다고 하는데요. 유브라데 강은 크기가 2781km나 되는 매우 긴 강입니다. 가나안 땅의 동쪽 국경선이었죠. 그래서 앗수르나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침략할 때는 늘 유브라데 강을 건너서 침략해 왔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로마가 그 땅을 차지할 때는 기마병으로 유명한 파르티아 제국이 유브라데 강을 건너와서 로마를 침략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유브라데 강이 마른다고 하는 것은 국경선이 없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문자적으로 현재 이라크를 관통하는 이 강이 마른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와 세상을 구분하고 있는 경계선, 울타리가 무너져서 세상의 교회 안으로 급격하게 밀려 들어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교회가 아주 빠른 속도로 세속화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언제나 교회의 세속화는 문제가 있었지만 마지막 때에는 더욱 급격하게 세속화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모습을 보면 이런 심판이 지금 임하고 있다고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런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15절에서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상의 기복과 성공이 신앙생활의 목적이 되는 모습, 즉 교회가 교회다움을 잃어버린 것은 발가벗고 다니는 부끄러운 모습이라고 합니다. 주님이 도둑같이 오실 것을 알고 교회다움을 회복하는 것이, 또 성도다움을 회복하는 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다움을 잃지 않기 위해서, 성도다움을 회복하기 위해서 말씀을 바르게 믿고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세상의 가르침과 교훈에 동화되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내는 삶이 우리에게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또 일곱째 천사가 마지막 대접을 쏟자 큰 지진과 우레소리, 음성으로 인해 바벨론성이 무너지고 사라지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이 줄곧 이야기하는 바는 바벨론은 반드시 멸망하고 교회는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교회를 핍박했던 로마 황제를 뜻하기도 하고 그 배후에 있는 악한 사탄과 그의 하수인들을 의미하기도 하며 총체적으로는 교회를 대적하는 세상을 뜻하기도 합니다. 잠시 잠깐은 그들이 이기는 것 같지만 최종적인 승리는 어린 양 되신 주님과 그분의 신부된 교회들에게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있는 곳에서 교회다움을 또 신부로서의 영성을 회복할 수 있길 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놓치지 않고 겸손히 기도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말씀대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내 삶의 유브라데 강이 말랐던 적은 언제였습니까? 즉 교회다운 모습, 성도다운 모습을 잃어버렸던 적이 언제였습니까? 교회다움을 회복하기 위해서, 성도다움을 회복하기 위해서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또 삶 속에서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여섯 번째 대접이 쏟아지며 유브라데 강이 마른 모습이 오늘날 교회의 세속화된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미 교회가 너무나도 세속화되어 있고 타락해 있는데 이런 시대 속에서 더욱더 깨어 기도하며 교회다움을 회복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늘 우리 안에 있지만 주님, 그 가운데서 세상적인 것을 바라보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축복과 기복을 바라는 그 믿음이 벌거벗은 부끄러운 모습임을 기억하며 교회다움, 성도다움을 끝까지 회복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과 함께하며 또 말씀대로 살아내는 고군분투의 삶을 포기하지 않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